우리 모두 트렌디해지자고요. 한 주간의 핫한 이슈들을 짚어보는 시간, 트렌드트립 N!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도연입니다. 그럼 트렌드트립 N 바로 만나볼까요? 고고싱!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트바로티 김호중이 세계 사 대 오케스트라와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펼칩니다. 소속사 생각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김호중은 오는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서울 케이스포돔에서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클래식 김호중과 프리마돈나 무대를 오릅니다. 김호중이 함께하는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클래식은 세계 사 대 오케스트라로 불리는 오스트리아의 빈필과 독일의 베를린 필, 미국의 뉴욕 필, 네덜란드의 로열 콘세르트헤바우 오케스트라 현역 단원들이 연합해 만든 스페셜한 오케스트라 팀입니다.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을 비롯해 국내 정상 오케스트라 연주자들도 일부 객원으로 참여해 일흔 명 규모의 웅장한 사운드를 들려줄 예정입니다. 김호중과 함께 무대를 꾸밀 프리마돈나들은 세계 삼 대 소프라노로 알려진 아이다 가리풀리나, 그리고 미국의 유명 소프라노인 라리사 마르티네즈입니다. 이십삼 일에는 김호중과 아이다 가리풀리나 공연이, 이십사 일에는 김호중과 라리사 마르티네즈 무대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지휘는 오페라 전문 지휘자 로렌츠 아이히너가 맡고 한국 출생 뉴욕필의 부악장 미셸 김이 악장으로 나섭니다. 공연에서는 베르디 라트라비아타, 푸치니 투란도트, 벨리니 노르마 등 오페라 영역의 핵심 아리아와 이탈리아 성악작품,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레미제라블, 대부 등 영화음악 연주까지 김호중과 세계적인 소프라노들의 아름다운 무대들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야, 주엔야, 마바기 티바바. 영화 라이온킹 탄생 삼십 주년을 맞아 제작된 작품 무파사 라이온킹이 십이월 개봉합니다. 배급사 월트 디즈니 컴퍼니 코리아는 지난달 삼십 일 영화 무파사 라이온킹이 오는 십이월 개봉한다고 밝히며 티저 포스터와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무파사 라이온킹은 이천십구 년 개봉한 라이온킹의 프리퀄로 주인공 심바의 아버지이자 위대한 왕으로 불리는 무파사의 과거를 다루는데요. 감독은 문나이트로 제팔십구 회 아카데미 작품상을 받은 베리 젠킨슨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고 전작 라이온킹을 집필한 제프 나단슨이 또 한 번 각본에 참여해 더욱 완성도 높은 스토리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공개된 예고편은 라이온킹의 대표곡 Circle of Life가 흘러나오면서 시작되고요. 새하얀 눈과 얼음으로 뒤덮인 산에 무파사가 등장하고 정글과 사막 등 자연 경관을 배경으로 여러 동물들의 생동감 넘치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이번 작품에선 아론 피에르와 켈빈 해리슨 주니어가 각각 무파사와 그의 동생 타카 역을 맡아 완벽한 호흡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여기에 빌리 아이크너와 세스 로건이 티몬과 품바로 변해 환상의 티키타카를 보여주고 존 카니, 도널드 글로버, 비욘세 등이 합류해 극의 활력을 더할 예정입니다. 또 비욘세의 딸 블루 아이비도 출연해 남다른 모녀 케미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I'm just gonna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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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미국 팝스타 테일러 스위프트가 빌보드 차트에서 또다시 새로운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미리 공개된 빌보드 핫 백 차트에 따르면 스위프트 정규 십일 집 The Tortured Poets Department 수록곡이 일 위에서 십사 위로 차트를 줄세웠습니다. 미국 래퍼 포스트 말론과 협업곡인 Fortnight가 일 위를 차지했고 십사 위를 달성한 The Smallest Man Who Ever Lived까지 스위프트의 곡이 이어졌습니다. 스위프트는 이미 이천이십이 년 시월 발매한 정규 십 집 Midnights에 수록된 열 곡으로 핫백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모두 휩쓴 바가 있는데요. 역대 핫백 차트에서 이 같은 기록을 세운 가수는 스위프트가 유일한데 이번엔 톱 십을 넘어 십사 위까지 자신의 곡으로 줄을 세운 것입니다. 이번 새 앨범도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이백 일 위에 올라 열네 번째 정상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번 주에도 트렌디하고 핫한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다음 주에도 또 어떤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 트립 엔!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